<laughs> 격하게 노네 얘네들이. 좋아? 어? 두식아 누구야? 아빠 찻소리야? 어? 아빠 오네. 아빠? 아빠 찻소리야, 그지? 아빠 어딨어? 아빠 이쪽에 있잖아. 이쪽에 아빠 오잖아. 여기 봐봐. 두식아 여기 있네. 응, 아빠 차야, 그지? 아빠 왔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아이고 좋아. 아빠가 와서 좋아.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두식아 아빠가 왔어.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왔어. 응. 아이고. 자기 오니까 좋대. 차 소리 듣고 베베베 꼬였어. 저녁 두식아 여기 일로 봐야지. 일로. 저녁하러 갑니다. 해가 길어져서 좀 늦게 먹어요. 우리 두식이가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그런 그
이거 기분 좋아.
가고 결국 큰 그림에서 그 자리에서 버블이 만들어져 있던
아빠가 뭐 할라나 그러는데 아빠를 향해서 아빠가 나를 우리를 뭐를 줄래나 그러고 목줄은 베베 꼬였네요. 아빠를 향해서. <laughs> 자기야 얘네들 봐봐. 어? 얘네들 봐봐. 아빠가 뭐를 줄래나. 밥을 줄래나. 밥 주겠지 그러고. 두식아 순돌아 기분 좋아? 안녕히 계세요.